감성돔 집어제 선택에 고민하고 계신가요? 북서풍 치누 Z 치누 X 대용량 압맥 1.5kg 세트는 최강 비율로 조합된 파우더 밑밥으로 감성돔과 참돔 낚시에 탁월한 효과를 자랑합니다. 곡물성 성분으로 만들어져 자연스럽고 강력한 집어력을 발휘하며 바다 원투, 바다 선상, 바다찌 등 다양한 바다 낚시 방식에 완벽히 어울립니다. 대용량 6.3kg 세트로 오랜 시간 낚시를 즐길 수 있어 경제적이며 많은 구매자들이 뛰어난 집어 효과와 손쉬운 사용법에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리뷰 작성 시 포인트 지급 이벤트도 진행 중이라 더욱 합리적인 구매가 가능합니다. 감성돔 낚시의 성공을 원한다면 이 제품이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